대부분 분들은 문제의 순간을 해결하려고 약이나 보조제를 찾으십니다. 하지만 저는 수천 명의 사례를 연구하며 전혀 다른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해답은 밤이 아니라 아침에 있었던 겁니다. 저는 삼십 년간 남성 활력과 혈관 노화를 연구해온 박진우 박사입니다. 그동안 제가 만난 분들 대부분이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계셨어요. 밤에 집중하느라 정작 중요한 아침을 놓치고 계셨던 거죠. 제가 처음 이 사실을 깨달은 건 어느 육십 대 분을 연구하던 때였습니다. 그분은 밤마다 실패를 두려워하며 약에 의지하고 계셨죠. 그런데 우연히 아침 습관 하나만 바꾸자 불과 한 달 만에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밤에 집중하던 문제의 근원이 알고 보니 아침에 혈관 순환에 있었던 겁니다. 사실 우리 몸의 활력 시스템은 생각보다 훨씬 단순합니다. 복잡한 처방이나 비싼 영양제가 아니라 매일 아침 마시는 한 잔이 모든 걸 바꿀 수 있어요. 여러분도 아마 커피나 차를 드실 텐데요. 거기에 작은 변화만 주면 혈관이 깨어나고 순환이 시작됩니다. 오늘은 그동안 믿어왔던 상식을 완전히 뒤집고 당신의 몸속 활력을 근본적으로 되살릴 단 하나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다년간 연구하며 확인한 과학적 원리와 실제 사례들을 모두 공개할 겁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당연히 약해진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칠십 대, 팔십 대에도 충분히 활력을 되찾을 수 있어요. 다만 방법을 몰랐을 뿐이죠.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제대로 된 신호를 주면 언제든 반응합니다. 이 내용 처음 들으시나요? 주변에 힘들어하시는 분이 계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얼마 전 제게 찾아온 육십칠 세 김성호님은 평생을 성실히 살아온 분이었습니다. 퇴직 후 부부가 함께 시간을 보내며 행복해야 할 나이에 그는 스스로를 점점 작게 느낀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시작은 되는데 끝이 흐트러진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내가 실망하는 눈빛을 볼 때마다 숨고 싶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분은 정말 많은 걸 시도하셨습니다. 약초도 드셨고 영양제도 챙기셨고 광고 속 비법을 다 따라 했지만 효과는 잠시뿐이었죠. 다음 날이면 다시 제자리였습니다. 제가 보니 단순한 활력 저하가 아니라 혈관의 순활력과 남성 호르몬의 균형이 완전히 무너진 상태였어요. 김성호님처럼 많은 분들이 밤의 순간만 고치려고 애쓰십니다. 하지만 그건 마치 꺼져가는 불에 기름만 붓는 격이에요. 근본적인 장작을 말리고 산소를 공급해야 불이 오래 타는 거죠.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시적인 자극이 아니라 지속적인 순환이 필요해요. 여러분의 일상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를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셔야만 전체 흐름을 이해하실 수 있어요. 뒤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날 저는 김성호님께 단 한 가지 제안을 했습니다. 매일 마시는 커피에 작은 변화를 주자는 것이었죠. 처음엔 반신반의 하시더라고요. 고작 커피 한 잔으로 뭐가 달라지겠냐고 생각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두 주 뒤 전혀 다른 표정을 하고 다시 오셨습니다. 제 몸이 다시 따뜻해졌다고 하시면서 아내가 웃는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때 저는 확신했습니다. 우리의 활력은 복잡한 처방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습관 속에서 되살아난다는 것을요. 여러분도 충분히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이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활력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자, 이제 그 핵심 원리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순환의 문을 열어야 모든 게 시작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관 속에 노폐물이 쌓이면서 피의 흐름이 점점 약해지거든요. 한국생리학회 보고서에 따르면 육십 대 이상 남성이 말초혈류량은 삼십 대에 비해 약 사십 퍼센트나 감소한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활력 저하의 시작이에요. 제가 만난 육십칠 세 김성호님도 손발이 차고 피로가 계속 누적되어 있었어요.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온몸이 무겁다고 하셨죠. 특히 겨울철엔 더 심해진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고 하루 십 분만 스트레칭을 해보시라고 권했습니다. 거기에 커피 한 잔에 계피가루 반 숟가락을 섞어 혈관을 깨워주는 방법도 알려드렸어요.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혈압이 높거나 심장질환이 있는 분은 아주 소량으로 시작하셔야 해요. 몸의 반응을 보면서 천천히 늘려가는 게 안전합니다. 요즘 손발이 차고 피곤함이 오래가는 편이신가요? 그렇다면 순환부터 개선해야 합니다. 혈관이 열리면 그 다음엔 호르몬 균형이 중요합니다. 남성 호르몬은 단순히 성 기능만 담당하는 게 아니에요. 혈관과 근육의 탄력을 지탱하는 핵심 역할을 합니다. 한 국내 대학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생강을 꾸준히 섭취한 남성의 호르몬 수치가 평균 십 퍼센트 이상 향상되었다고 해요. 육십삼 세 박종태님이 바로 그런 경우셨습니다. 생강가루를 매일 커피에 넣어 드신 뒤 한 달 만에 피로가 확 줄고 활력이 돌아왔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는 게 전혀 힘들지 않고 오히려 기분이 좋아졌다고 하셨어요. 오후에도 피곤함 없이 활동할 수 있게 됐다고 했습니다. 실천 방법은 간단합니다. 식사 후 블랙커피에 생강가루 반 숟가락을 넣고 거기에 케겔 운동을 하루 십 회씩만 병행하시면 됩니다. 다만 빈속에는 절대 드시지 마시고 위가 예민한 분은 꿀을 소량 더하는 게 좋아요. 혹시 최근 들어 쉽게 피로하고 근육이 무겁게 느껴지시나요? 그럼 호르몬 균형을 점검해 봐야 할 때입니다. 세 번째로 스트레스와 염증을 줄여야 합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혈관을 꽉 수축시키고 염증 물질을 증가시켜서 활력을 떨어뜨리거든요. 대한노화학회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 스트레스 완화가 순환 개선에 직접적인 효과를 준다고 합니다. 칠십 세 이철수님은 저녁마다 십 분 명상과 멍 때리기를 실천하셨어요. 그랬더니 혈압이 안정되고 수면의 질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맑고 몸이 가벼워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낮에도 짜증이 덜 나고 마음이 편안해졌다고 하셨어요. 방법은 정말 단순합니다. 잠들기 전 십 분간 조용히 숨을 고르고 스마트폰을 멀리 두시면 돼요. 무리한 운동보다 쉬는 습관을 만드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하루 중 마음을 완전히 비우는 시간이 있으신가요? 없다면 오늘부터 만들어 보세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놓치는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복부 지방이에요. 뱃살은 남성 호르몬을 약화시키고 혈관에 염증을 일으키는 주범입니다. 서울대 연구팀이 밝힌 바에 따르면 복부둘레가 구십 센티미터를 넘으면 호르몬 생성이 급격히 떨어진다고 해요. 육십오 세 정한수님은 배가 많이 나온 상태였습니다. 저는 저녁 식사량을 십 퍼센트만 줄이고 식사 후 십 분 걷기를 권했어요. 두 달 뒤 복부둘레가 오 센티미터 줄었고 아침 활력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바지가 헐렁해지면서 자신감도 생겼다고 하시더라고요. 복부 지방을 줄이는 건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저녁 식사는 잠들기 네 시간 전에 마치고 하루 식사량을 딱 십 퍼센트만 줄이시면 됩니다. 그것만으로도 복부 염증이 눈에 띄게 줄어들어요. 오늘 저녁 두 숟가락 덜 드실 수 있겠습니까? 다섯 번째로 수면의 질을 높여야 합니다. 깊은 잠을 자야 호르몬이 제대로 만들어지고 혈관이 회복되거든요. 연세대 수면연구센터 자료를 보면 하루 여섯 시간 이하로 자는 남성은 호르몬 분비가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다고 합니다. 칠십이 세 윤동진님은 밤마다 화장실을 가느라 잠을 설치셨어요. 그래서 저는 저녁 여섯 시 이후 물 섭취를 줄이고 잠들기 전 따뜻한 족욕을 권했습니다. 한 달 뒤 수면 시간이 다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으로 늘었고 아침 활력이 완전히 바뀌었다고 하셨어요. 낮에 졸음도 사라지고 집중력도 좋아졌다고 했습니다.
수면을 개선하는 핵심은 규칙적인 취침 시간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면 몸의 리듬이 안정돼요. 침실은 어둡고 시원하게 유지하고 잠들기 한 시간 전엔 모든 전자기기를 끄세요. 요즘 밤에 자주 깨고 아침에 피곤하신가요? 그럼 수면부터 바로 잡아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하체 근력입니다. 다리 근육은 심장으로 피를 되돌려 보내는 펌프 역할을 하거든요. 대한운동학회 발표에 따르면 하체 근력이 약한 남성은 순활력이 현저히 떨어진다고 합니다. 특히 종아리 근육이 약하면 혈액이 정체되기 쉬워요. 육십구 세 강민호님은 평소 운동을 거의 안 하셨어요. 그래서 벽 스쿼트와 의자 스쿼트부터 시작하라고 했습니다. 하루 오 분만 투자했는데 한 달 뒤 다리에 힘이 생기고 활력이 돌아왔다고 하시더라고요. 계단도 힘들지 않게 오르게 됐다고 했습니다. 하체 운동은 복잡할 필요가 없어요. 앉은 자세에서 케겔 운동 십 회, 벽 스쿼트 오 회면 충분합니다. 무릎이 약한 분은 의자를 잡고 하시면 되고요. 매일 오 분만 투자하면 하체 혈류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아침 오 분, 당신의 활력 시간을 만들어 볼까요? 일곱 번째로 수분 섭취를 늘려야 합니다. 혈액의 칠십 퍼센트는 물이에요. 물이 부족하면 피가 끈적해지고 순환이 느려집니다. 한국수분학회 연구에 따르면 하루 일 점 오 리터 이상 물을 마신 남성은 혈액순환이 이십 퍼센트 개선된다고 해요. 육십육 세 송재호님은 하루 물을 거의 안 드셨습니다. 그래서 아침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 식사 전 물 한 잔씩 마시라고 권했어요. 한 달 뒤 손발이 따뜻해지고 몸이 가벼워졌다고 하셨습니다. 소변 색깔도 맑아지고 변비도 해결됐다고 했어요. 물은 한 번에 많이 마시는 것보다 자주 조금씩 마시는 게 좋아요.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잔으로 시작하고 식사 삼십 분 전에 한 잔씩 더하세요. 차가운 물보다 미지근한 물이 순환에 더 좋습니다. 하루에 물을 몇 잔이나 드시나요? 여덟 번째는 정기적인 점검입니다. 아무리 좋은 습관을 실천해도 몸 상태를 정기적으로 확인해야 해요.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육 개월마다 체크하고 문제가 있으면 바로 대처해야 합니다. 조기 발견이 건강을 지키는 지름길이에요. 이 여덟 가지가 함께 작동하면 당신의 몸은 단순한 순간의 힘이 아니라 오래가는 순활력을 되찾습니다. 밤의 순간만 고치려 하지 마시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전체 흐름을 바꿔야 해요. 이제 이 원리를 생활 속으로 더 확장해 보겠습니다. 아침 커피 리추얼부터 시작해 볼까요? 식사 후 따뜻한 블랙커피 한 잔에 계피와 생강가루를 반 숟가락씩 섞어보세요. 이게 바로 혈관을 깨우는 마법의 조합입니다. 계피는 혈관을 확장시키고 생강은 염증을 줄여주거든요. 두 가지가 만나면 시너지 효과가 엄청납니다. 다만 하루 한 잔만 드셔야 해요. 저녁에는 카페인을 피하셔야 수면에 방해가 안 됩니다.
커피를 드신 후엔 오 분간 천천히 걸으며 순환을 돕는 게 좋아요. 가만히 앉아있지 마시고 집안이라도 걸어 다니세요. 오늘 아침 커피에 작은 변화를 줄 준비 되셨나요? 두 번째는 하체 펌프 운동입니다. 앉은 자세에서 케겔 운동 십 회, 벽 스쿼트 오 회면 충분해요. 케겔 운동은 골반 근육을 조였다 풀었다 하는 건데요. 이게 순환력을 크게 높여줍니다. 처음엔 감각이 없어도 계속하면 근육이 깨어나요. 무릎이 약한 분은 의자를 잡고 스쿼트를 하세요. 깊게 앉을 필요 없어요. 살짝만 앉았다 일어나도 효과가 충분합니다. 매일 오 분만 투자하면 하체 혈류가 달라지고 활력이 살아나요. 아침 오 분, 당신의 활력 시간을 만들어 볼까요? 세 번째는 복부 비우기 습관입니다. 뱃살은 남성 호르몬을 약화시키고 혈관 염증을 유발하는 주범이에요. 저녁 식사는 잠들기 네 시간 전에 마치셔야 합니다. 그래야 자는 동안 소화가 완료되고 호르몬이 제대로 만들어져요. 하루 식사량을 십 퍼센트만 줄여도 복부 염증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밥 한 숟가락, 반찬 한 젓가락만 덜어도 돼요. 처음엔 배고플 수 있지만 일주일만 지나면 익숙해집니다. 오늘 저녁 두 숟가락 덜 드실 수 있겠습니까? 네 번째는 명상과 심호흡입니다. 하루 십 분만 조용히 앉아서 숨을 깊게 쉬어보세요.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고 혈관이 이완되면서 순환이 개선됩니다. 명상이 어렵다면 그냥 멍 때려도 괜찮아요. 아무 생각 없이 하늘만 바라봐도 됩니다. 중요한 건 완전히 쉬는 시간을 만드는 겁니다. 스마트폰도 내려놓고 아무 생각 없이 십 분만 보내세요. 그게 바로 몸을 회복시키는 시간이 됩니다. 하루 중 완전히 쉬는 시간이 있으신가요? 없다면 지금 당장 만드세요. 다섯 번째는 족욕과 스트레칭입니다. 잠들기 전 따뜻한 물에 발을 십 분 담그고 간단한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발은 심장에서 가장 먼 곳이라 순환이 잘 안 되거든요. 족욕을 하면 전신 순환이 개선되고 수면의 질이 높아집니다. 스트레칭은 목, 어깨, 허리, 다리를 천천히 풀어주는 정도면 충분해요. 무리하게 할 필요 없고 편안하게 몸을 이완시키는 게 목적입니다. 잠들기 전 십 분 루틴을 만들어 볼까요? 이 작은 습관이 수면을 완전히 바꿔줍니다. 여섯 번째는 햇빛 쬐기입니다. 아침 햇빛을 이십 분만 쬐어도 비타민 D가 생성되고 호르몬 균형이 맞춰져요. 실내에만 있으면 호르몬 생성이 떨어지고 우울감도 커집니다. 햇빛은 자연이 주는 최고의 활력제입니다. 매일 아침 산책을 하거나 베란다에서 햇빛을 쬐세요. 자외선이 걱정되면 오전 열 시 이전이나 오후 네 시 이후에 나가시면 됩니다. 오늘 아침 햇빛 속을 걸어볼까요? 단 이십 분이면 하루가 달라집니다. 일곱 번째는 긍정적 대화입니다. 배우자나 가족과 긍정적인 대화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줄고 활력이 생깁니다.
부정적인 말보다 감사와 칭찬을 주고받으세요. 말 한마디가 호르몬을 바꿉니다. 특히 배우자와의 친밀한 대화는 옥시토신 호르몬을 분비시켜 활력을 높여줍니다. 하루 십 분만 진심으로 대화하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 가족에게 감사 인사를 전해볼까요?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여덟 번째는 규칙적인 식사 시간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식사하면 몸의 리듬이 안정되고 호르몬 분비가 규칙적으로 됩니다. 특히 아침 식사가 중요해요. 아침을 거르면 하루 종일 대사가 흐트러집니다. 아침은 단백질 위주로 드시고 점심은 균형 있게, 저녁은 가볍게 드세요. 간식은 오후 세 시 이전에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식사하고 계신가요? 불규칙한 식사는 몸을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아홉 번째는 웃음과 즐거움입니다. 웃으면 엔도르핀이 분비되고 혈관이 이완되면서 순환이 개선됩니다. 하루 한 번은 배꼽 빠지게 웃어보세요. 웃음은 공짜 명약입니다. 좋아하는 예능을 보거나 친구와 즐거운 이야기를 나누세요. 취미 생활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즐거움이 바로 최고의 활력 에너지입니다. 오늘 하루 몇 번이나 웃으셨나요? 웃음이 없다면 건강도 멀어집니다. 열 번째는 금연과 절주입니다. 담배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술은 호르몬을 교란시킵니다. 특히 과음은 남성 호르몬을 급격히 떨어뜨려요. 담배 한 개비가 혈관 나이를 일 년씩 늙게 만듭니다. 담배는 완전히 끊으시고 술은 일주일에 두 번 이하로 줄이세요. 한 번 마실 때도 소주 세 잔 이하로 제한하는 게 좋습니다. 건강한 활력을 위해 오늘부터 줄여볼까요? 당신의 혈관이 고마워할 겁니다. 이 열 가지 루틴이 커피 습관과 만나면 몸의 순환 시스템이 매일 스스로 회복하도록 돕습니다. 복잡해 보이지만 하나씩 추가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습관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흔히 밤이 문제로만 여겼던 활력 저하가 사실은 아침의 혈관 순환과 생활 습관에 있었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잘못된 상식은 약에 의존해 불을 붙이는 것이었지만 올바른 관리법은 몸속 장작을 말리고 산소를 채워 넣는 것입니다. 밤에만 집중하던 분들은 계속 실패를 반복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순환의 흐름을 만들면 자연스럽게 활력이 되살아나요. 약이나 영양제에 의존하지 않고 몸이 스스로 회복하도록 돕는 겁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혈관은 점점 막히고 호르몬은 계속 떨어집니다. 활력은 더 약해지고 자신감은 바닥을 칩니다. 배우자와의 관계도 멀어지고 삶의 질이 떨어지죠. 나이 탓이라고 포기하게 됩니다. 그렇게 희망을 잃어버립니다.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완전히 다른 삶이 펼쳐집니다. 혈관이 깨어나고 순환이 개선되면서 몸이 따뜻해집니다.
호르몬 균형이 맞춰지면서 활력이 돌아오고 자신감이 생깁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게 즐거워지고 하루가 가벼워져요. 칠십 대, 팔십 대에도 충분히 젊은 사람처럼 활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수많은 분들이 이미 증명하셨어요. 나이는 숫자일 뿐 몸의 나이는 습관이 결정합니다. 지금 시작하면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아침에 한 잔이 바뀌면 혈관이 깨어나고 그 혈관이 다시 마음과 자신감을 되살립니다. 작은 변화가 큰 기적을 만들어요. 여러분도 내일 아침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은 이것입니다. 내일 아침 커피잔 속에 계피와 생강 반 숟가락을 더해보세요. 그 한 잔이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당신의 하루와 인생 후반전을 바꾸는 시작이 될 겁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밤이 아니라 아침이 해답입니다. 순간이 아니라 순환이 답입니다. 약이 아니라 습관이 당신을 살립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하나씩 실천해 보시고 몸의 변화를 직접 느껴보세요. 몸은 정직하게 반응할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습관을 더 강하게 지켜주는 혈관 지구력 강화 루틴을 구체적으로 소개하겠습니다. 계절별로 달라지는 관리법과 나이대별 맞춤 전략도 알려드릴 거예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삼십 년간 연구하며 확인한 진실을 오늘 모두 공개했습니다. 이제 실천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내일 아침 작은 변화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활력 넘치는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이야기 마음에 남으셨나요? 공감되셨다면 한 줄 남겨주세요. 내일 아침 나는 다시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결심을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